겨울이 되고 방어철이 왔어요. 서울 사람으로서 서울에서 유명한 방어 맛집 찾아왔습니다. 바다의 사랑 갔을 거라 생각하셨죠? 오늘은 찐 방어 맛집 목포횟집 당산점입니다. 퇴근하고 일곱 시에 갔는데 가게는 이미 만석이었어요. 어? 술병 보이시죠? 여기 찐 맛집 맞습니다. 요즘 방어 가격 장난 아니잖아요. 목포횟집 방어 주문 꿀팁 알려드려요. 일단 작은 거 시키세요. 네 명이었는데 작은 거 시켰습니다. 일행 중에 방어 사냥꾼 있으면 물론 중짜 시키면 됩니다. 밑반찬이 너무 맛있어서 방어 먹기 전에 소맥 세네 잔은 먹을 수 있어요. 특히 옥수수콘이랑 계란찜은 리필 필수인 거 아시죠? 찔끔찔끔 주워 먹을 때쯤 오늘의 주인공 나옵니다. 제가 방어 소자 시킨 거 기억하시죠? 비싸서가 아니라 방어가 좀 기름이 많은 생선이라 많이는 못 먹겠더라고요. 이 정도면 적당히 먹고 매운탕도 먹을 생각에 아주 좋은 선택이었습니다. 색깔만 봐도 진짜 신선하죠. 같이 나오는 백김치랑 무순까지 올려서 담백하게 한입 드셔보세요. 신선한 방어회에 가장 잘 어울리는 술은 완벽한 조합으로만 소맥 아닐까요? <laughs> 시원한 소맥 한 잔에 방어회 한 점. 이 조합을 위해 겨울을 기다렸어요. 오늘도 고생하신 우리를 위해 짠! 마지막으로 따뜻한 매운탕 시켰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서 회 다음에 먹기 딱이더라고요. 완전 강추합니다. 라면사리랑 수제비사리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저흰 수제비사리 먹었어요. 서울에서 방어 맛집 찾으신다면, 삼십 분 이상 웨이팅 못 견디신다면 방어는 물론 밑반찬도 겁나 맛있는 목포횟집 추천합니다.